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ouse Consulting입니다. 저는 지금 부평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현장은요, 십칠 층짜리 건물이 되겠습니다. 한 층당 약 아홉 세대 거주하시고요. 전부 백사십사 세대가 거주를 하는 큰 규모의 건물이에요. 세대수가 좀 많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십칠 인승짜리가 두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장으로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모두 도보 십 분 이내로 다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하철은 도보 약 칠 분이면 두 개 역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선이 두 개예요. 그리고 이 현장은 어, 화재에 대비해서 드런처 설비가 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요즘에 시내에는 고층 건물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건물에서 화재가 나면 옆 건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층부에 어, 건물 외벽에 물을 뿌려주는 스프링클러, 이런 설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주차는 어, 일 층 일부하고 지하 이 층, 그리고 기계식 주차를 이용을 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가능한 현장이고요. 어, 복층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실면적 약 삼십오 평 정도 되는 복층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복층은 십팔 층에서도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십칠 층에서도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출입구가 두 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요, 건물 외부도 한번 보시고 주차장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어, 앞쪽에 여기 보이는 곳이요, 지하주차장 들어가는 곳이에요. 높이는 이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자, 건물 외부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높습니다. 십칠 층짜리 건물이고요. 일 층에 있는 주차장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많지는 않지만요, 일 층에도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차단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계식 주차는 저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있고요. 턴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방향을 회전하신 다음에 아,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하고 저 아래쪽으로, 저 아래쪽하고 이쪽하고 엘리베이터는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가 지하 주차장 입구인데요. 여기도 차단기 두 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이 점 삼 미터 높이 보이시죠? 자, 제가 지하 이 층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지하 이 층까지 내려왔고요. 지하 이 층까지 엘리베이터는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이쪽에 하나 있고요. 저 옆에도 하나 있습니다. 출입구는 전부 다, 다 번호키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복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요, 지하 이 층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현대 엘리베이터 십칠 인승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 번호키 잘 되어 있습니다. 삼성 제품으로 push-pull door lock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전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복층인데 사실 전실은 조금 작은 편이네요. 성인이 한 두세 분 정도 서 계시면은 적당한 정도의 크기 될 것 같고요. 신발장이 여기 도어가 세 칸짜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전신 거울 들어가 있고요. 이쪽 편에도 거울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일괄 소등 스위치는 뭐 요즘에 다 기본이고요. 자, 제가 여, 여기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되는 신발장입니다. 이 정도가 되는 신발장, 여기는 이렇게 열어서 여는 거고요. 우산 같은 좀 긴 제품 넣어놓을 수 있겠네요. 아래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개하는 복층에는요, 아직 중문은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중문은 추후에 설치가 될 건데 아래층에 설치되어 있는 거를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스윙 터닝 도어로 되어 있는 중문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반대로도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아쿠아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어, 손잡이 고급스럽게 생겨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좀 시선을 신발 같은 거 이런 거 지저분한가, 지저분하게 안 보이도록 아래쪽이 막혀져 있는 고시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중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대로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에 방이 있고요. 이쪽에 화장실이에요. 이쪽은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그 아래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화장실이 작지는 않네요. 어, 샤워 부스는 설치는 되어 있지 않고요. 어, 샤워기, 해바라기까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코너 선반 이쪽에 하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욕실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 되어 있고요. 이 세면기하고 변기는 전부 두성 제품 설치가 되어 있네요. 핸드폰 쓰고 올려놓으시라고 이런 제품 되어 있고, 뭐 이 욕실 수납장은 워낙에 이런 제품 이제 많이 보니까 그냥, 그냥 평범합니다. 이제 이, 이 정도는요. 어, 그래도 사이즈는 좀 큰 편이네요. 이 정도가 되어 있고, 화장실 문 한번 보여드릴까요? 화장실 문이 위쪽이 약간 조금 트여져 있는 이런 문이에요. 저 위쪽이 유리로 되어 있죠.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유리는, 어, 워터큐브 유리 되겠습니다. 도어는 예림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 있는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건너방인데 그렇게 작지는 않네요. 스프링클러 들어가 있고요. 저 앞쪽에 전열교환기, 전열교환기 배출구도 보입니다. 저쪽에 어, 이렇게 유리 샤시 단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밖에 쪽에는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이라서 보일러는 대용량 보일러, 나비엔 보일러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 다용도실 요 정도 되는 공간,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너방을 보셨고요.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아우, 목이 너무 좀 아픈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여기가 주방이에요. 어, 주방이 큰 편은 아니죠. 그리고 냉장고를 지금 놔야 되는데요. 이쪽 편으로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하나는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어, 김치 냉장고 쓰신다 그러면은 김치 냉장고를 놓을 자리가 좀 마땅치 않아요. 먼저 번에 보셨던 방에 있는 다용도실을 이용을 해서 아마 놓으셔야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전에 쓰던 뚜껑이 위로 열리는 김치 냉장고는 이 자리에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이제 비어져 있는데, 어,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놔질 예정이고요. 후드 되어 있고 싱크볼도 뭐 저희가 평소 이제 흔하게 보는 이런 제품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가 되는 주방이에요. 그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사용하시는 곳도 어, 저기 싱크대하고 단차가 조금 있어요. 높이가 좀 낮기 때문에 일반 의자 앉으셔도, 어, 사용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는 자리인데 여기 무릎이 안 들어가죠. 이쪽도 안 들어가고요. 이쪽은 무릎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정도 끝까지 되고 이쪽 옆에도 수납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자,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어, 오늘 소개하는 타입, 이 현장은요, 어, 도배를 다 해놨는데 지금 벽지 전체는, 벽지 자체는 전부 다, 다 방염 벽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화재에 강한 방염 벽지, 일반 실크 벽지보다도 이게 단가가 좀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게 비디오폰 되어 있고요. 어, 보일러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 전열교환, 전열교환기 스위치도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 앞쪽. 네. 지금 오늘 소개하는 이 타입은요, 이쪽이 동남향 되겠습니다. 자, 샤시는 어떤 게 사용이 되었나요? 샤시는 보이시나요? 에이스 윈도우라는 이런 샤시가 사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 뭐 제가 아까 열고 닫고 이렇게 좀 해봤는데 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외부용으로 잘 설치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리 자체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 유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열은 좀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이중창으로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에어컨 실외기를 지금 여기 설치했는데, 아, 저걸 옆으로 조금 옮겨서 설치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아쉬움이 조금 들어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는 들어있고요. 그리고 거실의 조명이 다른 데하고는 조금 다르게 좀 특별하게 생겼네요. 어, 밖으로 돌출된 게 아니라 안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이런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도 군데군데 이렇게 전열교환기 배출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있는 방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건너방으로 쓰시면 되는 곳인데요. 이 방도 지금 작진 않네요. 이 정도 크기면은 괜찮은 것 같고요. 제가 사이즈는 밑에 자막으로 별도로 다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 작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요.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도 여유가 충분히 있을 것 같은 그런 건너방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아래쪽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방하고 이쪽 방하고 지금 남아있는 이 공간인데요. 여기를 그냥 놔두면 거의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여기에 딱 맞는 수납함을 위쪽까지 맞게 수납함을 짜서 놓으시면 아마 공간 활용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수납도 잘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쓰시는 공간이에요. 안방으로 쓰는 공간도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들어있고요. 전열 교환기 공기 배출구도 군데군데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여기도 전부 다 다 이 오늘 소개하는 이 현장은 전부 다 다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 유리를 사용을 했어요. 안방 한쪽 구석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이쪽이 이제 부부 욕실이 되겠죠. 부부 욕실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뭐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 수납장 되어 있고 거울도 큰 게 달려 있고요. 어, 세면기하고 변기도 잘 되어 있고 샤워기는 일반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를 하실 때 이쪽에서 사용을 하시면 이 도어에 물이 많이 튀니까 저쪽 방향으로 아마 사용을 하셔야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리고 일 층 바닥은 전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밟아보면 느낌이 그냥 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복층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내에서 정말 보기 드문 복층이죠. 자, 보기 드문 복층인데 제가 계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단은 제가, 어, 발 이백팔십인 거 아시죠? 계단이 조금 작아요. 그리고 높이, 높이가 이제 제가 한 뼘 정도 나오는데요. 어, 올라가는 데는 그렇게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간은 이렇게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 손잡이는 나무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자, 복층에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복층도 이 한쪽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이 정도 복층이면요 괜찮습니다. 어, 복층에도 저렇게 에어컨 하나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복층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곳을 그냥 거실로 사용을 하시고 이 계단 있는 이 테두리를 이용을 해서 가벽 놓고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제가 어, 또 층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께서 제 얼굴을 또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보이시죠? 자, 가겠습니다. 이쪽이 지금 제일 낮은 곳이에요. 제가 키가 백팔십이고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데 괜찮죠? 이 정도면 층고. 높은 곳은 아주 여유 있어요. 자, 이 정도가 됩니다. 괜찮으시죠? 네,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자, 그리고 이 복층에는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안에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전부 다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왜 수납이 많이 될 것 같네요. 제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넓어가지고 한 번에 안 들어오네요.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 정도 괜찮으시죠? 네, 붙박이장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오늘 소개하는 복층은 출입구가 두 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엘리베이터가 십팔 층까지 올라옵니다. 십팔 층에 올라오셔가지고요, 이 복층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외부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어우, 크네요, 정말. 아, 제가 나중에 사이즈를요, 저기서부터 제가 있는 곳까지 폭이랑 같이 알려드리고요. 이 부분도 저 끝에서부터 제가 있는 곳까지 폭이랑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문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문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요. 이거 뭐 녹나지 않고 좋을 것 같네요. 아, 문을 열고 제가 이렇게 나가 보겠습니다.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서 뭐 그냥 담배 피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문을 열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로 십팔 층까지 올라오셔가지고요. 올라오셔서 이 문을 통해서 이 문을 통해서 저쪽 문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남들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나중에 여기 입주를 하시게 되면, 어, 이 문고리 빼고요, 번호키 하나 달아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제일 꼭대기층에 올라왔으니까 제가 할 일이 또 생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변 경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야, 이게 도시에 있는 거다 보니까요, 사실 자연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좋습니다. 어떠시, 어떠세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평에 있는 실면적 약 삼십오 평 정도 되는 복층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관심이 있으시고 한번 보시고 싶으실 때는 언제라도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